예, 안녕하세요. 예, 공주, 서산, 익산, 나주, 고흥 지역의 한성백제 시대 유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는 일단은 남산리 고분을 한번 보도록 했습니다. 아, 일 차 조사, 이 차 조사, 삼 차 조사를 했는데 일 차 조사 때는 백제 옹관묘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 차 조사 때는 백제 석실묘, 그 다음에 석곽묘 한 기, 그 다음에 토각묘 네 기. 삼 차 조사 때는 원삼국 시대 토각묘 스물다섯 기, 그 다음에 이거 다 원삼국이라고 설명이 돼 있죠. 옹관묘 두 기, 백제 옹관묘, 요건 이제 사 세기 이후죠. 예, 한 기, 가마 한 기. 그래서 원삼국 시대 토각묘, 그러니까 사 세기 이전, 음, 그 토각묘는 이제 소형인 경우에는 한 삼 미터, 예, 그리고 이제 중형은, 아, 삼 미터에서, 아, 소형은 이 미터, 중형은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그 다음에 대형은 오 미터 정도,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원, 이 옹관묘는 두 기인데, 이렇게 이제 두 기가 발견돼. 그 다음에 백제, 요건 이제 원삼국이고, 요건 백제, 옹관묘 한 기가, 아, 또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요게 청주의 송절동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천안 청당동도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공주 하복리, 그 다음에 서천 오송리. 이게 이제 다 뭐냐면 삼 세기에서 오 세기의 아, 묘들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삼국 시대라고 이제 지칭하는 그것은 연대가 삼 세기에서 사 세기. 그러니까 백제 초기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백제 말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육 세기 후반인데, 요건 이제 석실묘, 석곽묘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굴된 모습이고, 지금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요건 토각묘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철기가 쭉 나온 거, 이게 이제 철정이 나왔고, 낫이 나오고, 이게 도자, 이렇게 손칼, 조그만 칼, 이런 것들, 그 토기들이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복리 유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주구, 주구라는 거는 이렇게 호 비슷하게 이렇게 땅을 판 거죠. 그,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는 토각묘가 있는. 그래서 그걸 합해서 주구 토각묘라고 불러요. 대부분 이제 마한으로 분류를 하는데, 여기서 여덟 기가 나왔고, 아, 웃무덤 다섯 기, 토각묘죠. 그 다음에 동놀, 옹관묘가 네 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또랑이 둘러쳐져 있고 어떤 디귿자 형태, 디귿자 형태의 이렇게 또랑이 있고 그 안에 이제 토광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주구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선 주구 토광묘가 있고 그냥 토광묘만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매장 주체부는 목곽을 쓴 게 있고 목곽 안에다가 목관이 있는 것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또 틀리겠죠. 그 다음에 쇠, 낫, 여기 보면 토기, 그 다음에 쇠, 낫, 그 다음에 창, 창끝, 창꼬다리라 그러죠. 그리고 고리자루 칼, 그러니까 환두, 대도죠. 이런 것들이 쭉 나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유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형 옹관묘, 동널 무덤을 보면은 이렇게 이, 이음식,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이어서 그 안에다 시신을 넣은, 예, 우리가 이제 부장품으로는 원저호, 이렇게 둥근, 밑에가 둥근 이제 그런 항아리, 그다음에 환두대도, 그 다음에 이제 창, 그 다음에 화살촉, 도끼, 낫, 끌, 도, 이제 손칼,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이제 옥이 이제 수정으로 만든 옥, 그 다음에 만호로 만든 옥, 그 다음에 유리로 만든 옥, 이런 전에 다 설명을 드렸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이 시대를 보면은 삼 세기 중후반에 아, 토기들이 아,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복리 유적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대부분 보면은 이제 그 영산강 유역, 전남 지역이죠. 그 영산강 유역에서 대형 옹관묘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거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거기에서 나온다고 이제 설명이 돼 있는데, 그 이 하복리 공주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고창에서도 나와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제 대전, 대전에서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그걸 구분해서 마한이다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지만은 그거는 좀 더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마한 세력이 있다 하더라도 백제가 이미 복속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치를 이렇게 허용하는, 왜냐하면 고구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거든요. 동부여를 점령하고도 그 계속 이렇게 자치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유형으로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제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수촌리 고분군입니다. 이건 다음에도 이제 설명이 되겠습니다만은, 요거는 백제시대 토광묘, 아, 일 호 목곽묘에서 금동관이 나왔어요. 또 금동 신발도 나오고, 환두 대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중국 청자가 또 나왔어요. 그 다음에 말 재갈, 금동 허리띠가 나오고, 그러니까 거의 A급 물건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 호 목곽묘에서 금귀걸이, 곡옥, 관옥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저 이천십일 년도 발굴에서는 원삼국 시대 구덩이, 백제 시대 돈, 덧널 무덤, 그 다음에 돌방 무덤, 그 다음에 널무덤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부석시설인데 이거는 아마 제사에 사용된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팔 호 같은, 팔 호 석곽묘 같은 경우는 금, 금귀걸이 이런 거, 금동 신발, 그 다음에 오칠된 손칼, 곡옥, 거의 A급 물건들이 쭉 나오는 거예요. 그 칠 호 무덤에서 환두대도, 재갈, 그 다음에 여기 돌방 무덤에서도 환두대도, 그 다음에 살포, 살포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물꼬를 이렇게 틀 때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굉장히 상징적인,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의 권위를 나타낼 때 이 살포가 나와요. 근데 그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 세기 말에서 오 세기 전반, 아, 이렇게 중앙하고, 그러니까 한성백제 시기에 중앙정부하고 직결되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담로라고 생각했던, 그러니까 이 수촌리 지역이 아, 그 당시 한성백제 시대의 부수도가 아니겠느냐, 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고분군인데, 지금 형태가 이렇게 복원을 이제 했어요. 그때 발굴됐을 때 이제 가보니까 이렇게 잘 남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신발, 이 금귀걸이, 그리고 환두대도, 요 용무늬가 이렇게 돼 있죠. 요 두 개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요게 청자, 중국 청자죠. 요 개수호라고 요 닭 머리가 이렇게 있는 아주 중요한, 아, 청자가 나왔습니다. 수촌리 지역에는 아, 이렇게 산성이 수촌리를 고분을 중심으로 해서 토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산성들이 이렇게 쭉 둘러쳐져 있어요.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도 또 설명이 되기 때문에 아, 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이제 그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아, 율, 요게 산성이고, 요게 고분군이에요. 여기는 토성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 고분군에 묻힌 사람이 평상시에는 여기에 있었겠죠.
그러다가 뭐 유사시에는 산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산성이 있고, 또 여기, 여기도 산성이 있고, 여기 하복리 고분군이 또 여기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이 센터였다. 여기가 정안천이거든요. 이렇게 쭉 흘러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금강으로 들어가요. 공산성 옆에. 그러니까 이 수촌리가 한성백제 시대에는 중심적인 공주 지역의 중심적인 유적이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산은 이제 부장리 고분군이 유명하지만 그 이전에 한성시대에 아, 보면은 여기 이제 발굴을 했는데 서산 대산읍이에요. 지금 이제 공단이 많이 들어섰어요. 이 공단 하면서 이제 그 발굴을 했는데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열여덟 개의 토광묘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온 토광묘가 서울 가락동에 있는 토광묘하고 똑같아요. 한성백제 시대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뭐가 나왔냐? 제일 중요한 게 철정입니다. 백제는 철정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나온 게 어디냐면 탄금대죠. 그리고 환두대도가 나오고, 쇠낫이 나오고, 쇠도끼가 나오고, 쇠스랑이 나오고, 원조토기, 이게 밑에가 둥그런 토기. 그래서 요거는 이 철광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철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야철, 철을 뽑았던 거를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삼 세기, 사 세기 한성백제 시기에 이런 야철지가 나왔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 고분에서 환두대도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지역을 다스렸던 사람이 사용했던 것이 아니냐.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무장리 야철지에서는 여기 뭐가 나왔냐? 백제 시대에 이 쇠를 녹일 때 사용하는 서, 저 숯을 그 굽던 가마가 나왔어요. 탄요로. 이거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게 풀세트잖아요. 완전히. 그러니까 고대에 여기가 뭐냐면 그 가로림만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로림만에 깔려 있는 사철을 이용했다. 아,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다. 그래서 이 지역이 바로 뭐냐면 칠지도를 제작했던 곳이 아니냐. 그래서 제가 칠지도라는 그 책을 따로 썼죠. 그 이북으로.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바로 요겁니다.
요게 이제 기지리 고분군이고, 요건 이제 명지고분에서 나오고, 철정, 이제 저 낫, 그다음에 도끼, 요 환두대도, 예, 쇠스랑, 요게 탄요예요. 요게 백제시대 여기 수술, 쇠를 내리던 숯을 사용, 그 생산했던 그런 건데, 지금은 이제 공단이 설치돼서 이게 사라져 버렸어요. 예, 백제시대 탄요다. 이렇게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기지리, 요걸, 요걸 보겠습니다. 요 기지리는 해미면 기지리에서 이제 했는데, 아, 시, 뭐, 신석기, 청동기, 백제시대 것이 나왔고, 그다음에 백제 주거지가 두 기, 분묘가 육십오 기, 무지하게 많이 나왔죠. 거의 대부분이 토광, 목광묘. 그러니까 토광이라는 건 뭐냐, 이 땅을 파고 거기다 목관을 사용해서 시신을 묻었다. 그 여기서 뭐가 나오냐, 여러 가지 토기들이 나오고 백제시대 소환두대도, 그 다음에 철정, 똑같죠? 그 다음에 철모, 창입니다. 철낫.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철정이 나왔다는 거예요. 아까도 보면 철정이 나왔잖아요. 명지고분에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사 세기 내지 오 세기 때 한성백제 그 하고 중앙정부하고 연결이 됐던 세력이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이 두 지역, 명지고분하고 기지리고분, 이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기가 좀 지나서 조금 내려오면 부장리 고분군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백제 주거지가 사십 기, 분묘가 열세 기인데 여기에 무슨 뭐가 나오냐? 환두대도, 초두, 초두는 다리입니다. 이건 잘 안 나오는데, 도끼, 낫, 철창, 백제 금동관, 금제 이십오 년 금귀걸이, 근데 고고, 이런 게 나온 거예요. 거의 A급이에요. A급. 근데 여기 보면은 사 세기 말에서 오 세기 전반에 해당되는 고분인데, 오 세기 때는 오 호분에서 금동관, 금귀걸이, 은상감, 환두대도, 중요한 게 다 나왔죠. 그 다음에 팔 호분에서는 금동 신발, 금귀걸이, 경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금동관, 금동 신발이에요. 그리고 환두대도. 근데 환두대도는 뭐 여러 곳에서 나와요. 금귀걸이도 나오고. 거의 A급 유물이 나왔다. 그러니까 아까 명지고분하고 기지리고분으로 나눠져 있던 거를 총괄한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 여기 묻힌 사람은 바로, 어, 사철, 그 다음에 소금, 이 두 개를 관장했던 담노다. 이렇게 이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아, 이제 뭐 기은리 고분, 여미리 고분, 아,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죠. 요건 이제 사, 사 세기부터 백제 말까지 쭉 이 백제 이런, 여기는 이제 토광묘고, 여기는 토광묘뿐만 아니라 수혈식 돈널무덤, 석실묘, 횡구식 석곽분, 독무덤, 와, 와, 와관묘는 뭐냐면 이 기와, 기와를 이용해서 관을 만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요한 산성들이 있는데, 여기 신송리 산성이 있습니다. 여기 둘레가 이백십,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뭐가 나냐? 경질 토기편이 나오고, 운물지도 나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서산 지역의 또 중요한 산성들을 보면은 부성산성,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요거는 아까 명지고분을 얘기했는데 바로 그 옆에 있어요. 요게 정, 산은 별로 안 높습니다. 백십구 미터인데 부성산. 둘레가 오백이십구 미터예요. 요 밑에 이 백제시대 이 지역을 뭐라고 그랬냐면 기군이라고 불렀어요. 이 기군의 치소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그 밑에 닷개라는 동네가 있어요. 이제 거기 향토사학자분이 가르쳐 줬는데 거기서 중국 가는 배가 떴대요. 왜냐면 이 가로림만은 지금 간척이 많이 됐고 서산은 간척이 거의 다 됐어요. 그래서 사철도 다 사라졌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사철이 발견됐는데 개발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 사장이 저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그냥 푸기만 하면 되는데 환경단체에서 난리가 나갖고 못 쓰고 있대요. 근데 자기가 볼 때는 어마어마해요. 그걸 보여주는데 굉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로림만, 그러니까 서산 전체, 태안 전체가 다 사철 단지였어요. 근데 지금은 다 간척돼서 다 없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북주산성, 율목리 산성, 반양리 산성 이런 것들이 쭉 이제 그 서산 지역을 지켰던 백제 시대의 아, 산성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거를 분포도를 한번 보면 여기 부성산성, 여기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여기에 있어요. 여기 기은리 고분군이 여기, 여기 가로림만이거든요. 이렇게. 요, 요런 걸 이렇게 여기 부성산성이 여기 있는데 배 타고 이렇게 물줄기를 따라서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건 큰 바다예요.
왜냐하면 중국 가는 배가 덕적도로 오거든요. 덕적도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우리가 인천에 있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제가 해도를 중국 갈 때 해도를 봤어요. 그래서 선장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인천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못 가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요. 어디까지? 덕적도까지. 그리고 백제 칠 대도 덕적도로 들어오거든요. 당나라 소정방이가. 그건 왜 그러냐? 이렇게 인천에서 가로지르면은 뻘에 올라타요. 큰 배가 뒤집혀요. 그래서 물, 물길이라 그러죠. 우리가 이렇게 그 썰물 때 이렇게 쫙 물 빠지면은 갯골이 나타나잖아요. 그 갯골이 깊이 파여 있는 데가 덕적도예요. 나머지는 갯골이 낮아요. 그래서 큰 배는 갈 수가 없어요. 직선으로 절대 못 갑니다. 그렇게 들어왔다가는 이 저 난파당하는 거죠. 뒤집어져요. 그랬고 그분이 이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덕적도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직선으로 간대요. 근데 덕적도가 어디냐? 이 가로림만 바로 위에 있어요, 여기. 저는 이제 직접 가봐서 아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여기 부성산성에서 딱 뜨면은 여기서 쭉 나가서 이렇게 해서 큰 바다로 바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나 이 가로림만이 중요한지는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태안 앞바다, 여기는 암초가 있어요. 우리나라 최대의 암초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운선이 일로 들어오다 여기서 다 난파당해요. 그래서 여기를 옛날에는 이 서산 여기 여 가운데를 뚫으려고 그랬어요. 조선시대 신숙주가 여기다 운하를 팔려고 그랬어요. 왜? 여기 나, 조운선이 여기서 다 난파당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쪽이 뭐 굉장히 좋은 데 아니에요. 최고의 항구는 어디냐? 여기에요. 가로림만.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부장리 고분군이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가 명지 고분군이고. 그러니까 요 가, 처, 처음에 한성백제 시대 가장 중요한 고분이 기은리 고분, 명지 고분. 그 다음에 가운데 부성산성. 이렇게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내려오면 부장리 고분군이 이 전체를 다 커버했던 세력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